이번 시간에는 정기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좀 생소한 용어 같게 아마 생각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정기신, <clears throat> 정기 할 때 정자죠. 정기. 기는 많이 들었죠. 기. 뭐 기가 세다, 약하다. 뭐 기. 신. 신도 많이 들었죠. 우리가 정신 뭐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아무튼 정기신이라는 개념은 먼저 정이라는 개념은 일간을 생조하는 성분이에요. 십성. 그래서 인성. 인성은 생하자죠. 생하자. 같이 해볼까요? 생하자. 이게 생하자. 인성이 사주에 있어야지만 뭔가 일간이 내가 힘을 받는다. 해서 사주가 튼튼해지겠죠. 신강하게 될 수가 있는 거니까. 정이고, 기는 일간과 같은 십성. 즉 뭐예요? 아동자. 나와 같은 십성이에요. 일간이 생일과. 그래서 정기가 발달되면은 뭐예요? 사주가 이제 신강해질 수 있는 거죠. 사주가. 왜? 일간을 생조하는 십성이나 또 일간과 같은 어떤 일간을 도와주는 방하는 돌방자, 방하는 그런 십성이 있으니까. 신이라는 것은 이제 정신할 때 신자인데, 귀신 신자, 신자인데 우리가 어떤 일간을 설극하는, 설극이 뭐예요? 설기, 힘을 뺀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식상이 아생자죠. 내가 생하는 오행, 이게 이제 여자분 사주에서는 자식으로 우리가 분류하고, 공통적으로는 끼와 재능을 나타내는 별이다 해서 이제 얘기하고, 그다음에 극하는 건 뭐예요? 극하자. 나를 극하거나 아극자, 내가 극하는 십성. 그래서 설기는 이제 아생자죠. 그래서 식상이나 재성은 아극자, 내가 극하는 십성. 내가 남을 극을 해도 내가 힘이 빠지죠. 그 다음에 관성은 극하자, 나를 극하는 십성. 그러니까 누가 나를 나를 극하면 내가 힘이 빠지겠죠? 그래서 이 정기와 신이 어떤 신이, 정기는 사주를 신강하게 만드는 요인이고, 신은 뭐예요? 사주를 신약하게 만드는 그런 그 성분인데, 따라서 정기는 인성이나 비겁, 신은 식상이나 재성, 관성, 이런 성분이 서로 이렇게 균형을 이루면은 사주가 좋아진다는 거죠. 중화되는 사주가 된다. 중화. 중화가 뭐예요? 중간으로 이렇게 화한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 제일 좋은 사주가 무슨 사주예요? 이 중화사주예요. 중화사주. 중화.
그래서 이 중화사주가 되려면 정기신 3자 세 가지 성분이 서로 균형을 이루면 좋다는 거죠. 이 사주의 사례를 갖고 살펴보면 이 사주는 국책은행 간부 남자 69년생인데 경제학 박사, 최근에 이제 경제학 박사 땄어요. 지금 저서도 발간하고 뭔가 이제 현재 현직에 있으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기유년 닭띠네요. 노란 닭띠, 닭띠고 임신월에 태어났네요. 굉장히 더울 때입니다. 신월이. 경신일주고 사주가 굉장히 신강하죠. 또 시도 경진시, 토생금 해서 금생수, 그죠? 토생금, 굉장히 신강한 사주네요. 근데 사주가 신강하면서도 뭔가 토생금, 금생수에서 어떤 순환, 접속, 상생도 되고 있고, 중요한 거는 이제 정기신을 설명하기 위함인데, 정이 뭐라 했어? 정은 이제 인성이죠. 그래서 여기 월령에 인성이 있어요, 지장간에. 근데 인성이 무토가 이렇게 투출돼 있어요, 기토 형태로. 정인. 그래서 정이 발달된 사주다. 그 다음에 비겁이 또 투출돼 있죠. 지장간에, 월령에. 지장간, 여기 중기, 정기인데, 이 정기 지장간 경금이 또 투출돼 있어요. 기가 투출돼 있다 이거죠. 정기신, 또 신이 투출돼 있어요. 식신. 임수가. 그래서 정기신, 신, 이 삼자가 균형을 이루면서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잘 연결이 되어 있네요. 어떤 오행의 어떤 순환 접속이 잘 되어 있는 사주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기신의 개념과 그 다음에 사례를 통해서 그 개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